피를 머금을 시간이네.
얼간이들이 흥겨워하는군. 대체로 저럴 때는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이유를 잡아 족쳐보시죠.
점 찍었네.
맙소사.
음, 뭐 상상 외의 공격이었으니 이것까지 당신 탓을 할 순 없겠군요. 설마 알고 맞게 하진 않았을 테니.
그저 하염없이 모든 피를 머금고. 그래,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
그래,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 일처리는 빠르게 하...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일단 적합한 조치. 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 어. 이만하면 훌륭하군요.
그쪽도 죄인인가?
그저 하염없이 모든 피를 머금고. 그래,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
저 수감자는 기억해두겠습니다, 단테. 면담에서 치하할 만한 일이 생겼을 때 언급하라는 것도 상부의 지시인지라.
고귀하게.
꿰뚫려라!
제가 괜히 먹을 것들을 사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단테. 이런 부수적인 효과를 기대했었죠.
정화!
이 전투는 승리할
강령
무기를 만드는 것만큼 내가 어버이보다 뛰어났지.
가망이었군. 알고 계시겠지만 제 도움은 없을 겁니다. 이건 녹음된 목소리일 뿐일 테니까. 일단 후퇴하고 머리를 굴리든 하, 스스로 생각하십시오.
떨거지는 잘라낸다. 산초류 경일 온 라샹. 끝을 낼 시간. 가면은 씌운 채로 죽여! 줘.
맙소사.
이게 어떻게 되신 일인가, 보관 선생. 온몸이 점여져서 땅바닥에 흩뿌려지고 말이야. 존경하는 관리자님 고생은 본인이 다 시키는군.
점 찍었네.
그저 하염없이 모든 피를 머금. 그래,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
위에서 당신을 관리자로 정한 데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겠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단테.
가죽을 꿰뚫려라!
이 전투는 승리할.
그 부위가 제일 거치적거릴 것이라는 걸 알고 나섰나, 파우스트 씨.
합격장.
무기를 만드는 것만큼 내가 어버이보다 뛰어나지.
음, 그걸 깨부숴 놓으니 저런 얼빠진 모양이 되는 건가?
그쪽도 죄인인가?
제법 재미있는 구경거리군요, 단테.
산초류 경혈 오류 라샹. 끝을 낼 시간. 오랜 목마름도 어버이를 향한 죄책감도 피를 마시는 순간에는 생각나지 않을 거다. 그러니.